잡고. 나이스? 이거지. 다행이다. 잡자! 그렇지.
힘내라, 아트록스 잡아라. 자유가 곧 찾아올 것이다.
거의 조합이 반은 먹고 들어가네 얘네. 그에 비해 우리 조합은 참 애매모하네. 애매모하다 그냥. 왜 저쪽이 저 조합 더 좋냐고요? 이쪽은 이니시가 존나 애매하고 존나 다 따로 노는 조합인데 저쪽은 한타 조합이 좋잖아요. 레오나 이, 레, 이니시 있고 릴리아 이니시 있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조합, 조합만 봤을 때 우리가 더 안 좋아 쟤네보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돼요. 나 잭스는 초반에 견제해주는 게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숫자 견제 들어오면은 살짝 이렇게 쳐주고 패시브 평타 치고 이런 식으로. 아, 잭스랑 평타 딜교를 오래 하는 느낌보다는 스킬 딱딱 치고 빠져야 돼. 이런, 이런 느낌으로. 뼈방패가 있을 때 하는 게 그리고 더 좋아요. 이제 이 렙, 이 렙이 찍히거든요, 잭스가. 이거는 거리 아예 안 줘야 되죠. 오케이. 이건 거리 주지 말고 그냥 얘 알아서 들어올 거거든 이제. 그냥 일단은 받아 먹고 얘가 들어오면 받아치는 느낌으로 가면 돼. 약간 피오라랑 비슷해 그냥. 피오라랑 비슷해요. 이런 거 Q로 먹고 이렇게 큐 이로 빠져주고. 오케이. 벌써 잭스 부패 물약 두 개 뺐죠. 다이브만 안 왔으면 좋겠다. 근데 얘네 조합도 애매해서 다이브는 안 될 텐데. 오케이. 이거는 견제 가는 거보다는 그냥 경험치 받아먹는 게 중요해. 거리 안 주면서. 그냥 거리 안 주면서 경험치만 받아먹어요. 이거는 그냥 Q로 먹고 이것도 Q로 먹고. 릴리아 여기 보였거든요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가 절대 나가면 안 돼 여기서. 나가는 순간 그냥 물려서 죽는 거야. 릴리아랑 잭스 갱호응해. 그냥 안 나가고 님탑만 먼저, 그러니까 님탑까지만 안전하게 나오면은 충분히 할만해요. 지금 일단 상대 정글 일로 갔죠 다시. 이러면은 좀 압박을 하, 압박은 할 수 있는데 조심하게 압박해야 돼. 조심하게.
잭스가 이게 스택 쌓여있을 때도 그리고 싸우면 안 되고, 약간 이렐리아, 그러니까 이렐리아 피오라 섞은 느낌이거든, 잭스가. 그러니까 좀 그냥 중요한 스택 타이밍이나 이제 그, 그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그 타이밍 때만 안 싸워주면 돼. 친구야, 잭스 같다. 이것도 그냥 빠, 바로 빠져주고. 이거 근데 큰일 났는데, 이거는? 이건 쪼임 당하면은 우리가 잡고. 나이스? 이거지. 다행이다. 잡자! 그렇지. 다행이다. 이거 좀 꽃될 뻔했는데 다행이네요. 저희 순간적인 황족 아트록스의 피지컬이 나와버렸죠. 이거는. 이거는 그냥 사십 원 모았다가 집가, 집 가가지고 그거 사올 거예요. 덤블 조끼. 그리고 텔 탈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도 스무스하게 이겨주네. 얘 슬로우 푸시 해주면 오히려 thank you인데? 쟤 슬로우 푸시하면 오히려 라인 이거 걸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구도가 아다리가 잘 맞긴 했어요, 아까. 그냥 이제는 받아치면 돼요. 굳이 먼저 들어갈 필요 없어. 먼저 트-, 얘가 들어와주면 이겨, 그냥. 어. 얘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냥 Q 견제하면 돼요. 얘도 차단하자. 쌈노노. 파괴 전장으로! 기다렸다가 오케이. 했죠. 이거 Q E 쓰면 돼, 그냥. 나이스. 까비. 이건 테, 어? 친구야, 맞아? 맞네? 다행이다. 나 구해주지는 못할 것 같아. 쏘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 먹을 때 Q 견제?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스킬로 받아치고 때리고. 왜 이길 것 같냐, 내가. 궁이 없는데 이길 것 같네. 근데 조금 애매하니까 일단 하지 말고. 궁이 있을 때 확실하게, 확실할 때 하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괜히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데? <laughs> 잭스 개쫄보다. 문제예요 할 때 매튜 같았어요, 민혁. 감사합니다. 가자. 갈만한데?
괜찮아, 괜찮아. 합시다. Nice, nice, nice! 완벽하게 탔죠, 텔레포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아트록스 맛, 아트록스 맛을 보고 당황을 했네요, 이 친구가. 뭐, 그럴 수 있지. 어. 아, 그리고 여기서 버, 버그 하나 있어요. 아니, 버그라기보다 치트키 하나 있어. 파, 여기서 이거까지 가면 절대 안 죽어요. 거의 상대가 all 에이디 조합이거든요, 거의. 릴리아 혼자서 에이피인데, 얘네 어차피 잭스랑 칼리랑 카이사여가지고 평타 치는 애가 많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덤블이랑 아싸리 파수꾼까지, 파수꾼까지 같이 가면은 저 잡을 애 절대 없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각, 각 좋은데? 각 좋은데? 파괴의 전장으로! 잡고. 나이스! 레오나 노리면 돼요. 릴리아는 어차피 빠르니까 못 노리거든. 좋아. 좋아, 좋아. 좋으면 돼. 그렇지, 파이크. 그렇지. 자발 파이크. 그렇지. 느낌 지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그렇지. 한 대. 두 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리할 때 굴려야 돼요. 어? 친구야. 잭스 보자. 그렇지. 가! 가! 쿨라! 어씨. 야, 야, 칼리딜은 아픈데? 아니, 칼리딜에. 저, 릴리아딜은 아픈데? 아, 이거 무리했다. 스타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늘 얘한테 반해버렸어요. 오디세이 사파이어. 괜찮네. 스타 또 박는데? 아이고, 티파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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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자, 하자. 하자. 할만해. 걸어. 파괴의 전장으로! 먼저 터트리고, 그렇지. 기다렸다가, 카이사, 고라니 보고, 아, 이거 잘못했다. 얘 보자. 이거는 큐플각 좋아가지고 한번 봤는데, 안 좋았네. 아니, 아니, 애매했네. 카, 그, 칼리가 궁 써줘가지고. 가가지고, 그렇지. 나이스? 내가 몸 댈게. 그렇지. 나이스. 아, 이거 그냥 몸 계속 대줄걸. 그럼 미니언 웨이브 안 지워지고 밀었겠다.
파괴했습니다.
끝났는데요, 근데 이거? 끝났다. 지지.
맞아주고 살짝 빼주고. 이게 바로 어그로죠. 이게 바로 황족 아트록스 유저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과 어그로죠. 지지? 이지?